단 6개월 만에 보너스 50억. 대한민국 연예계는 말 그대로 김용빈 쇼크로 들썩이고 있다. 트로트계의 아이콘이자 팬덤을 열광시키는 무대장인 김용빈이 단 6개월 만에 무려 보너스 50억 원을 수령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충격을 안기고 있는 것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보너스가 단순한 활동 수당이 아니라 삼성전자 광고 모델 계약과 연결된 특별 보너스라는 점이다. 삼성이 움직였다. 광고계 지형을 바꾼 초대형 캐스팅. 올해 상반기 광고계에서는 누가 삼성의 차기 메인 모델이 될 것인가라는 질문이 화두였다. 다양한 후보군이 거론되던 와중 가장 유력한 모델로는 글로벌 스타, 스포츠 스타, 인기 배우들이 줄줄이 거론되었다. 하지만 정작 그 자리를 차지한 인물은 김용빈, 트로트 가수였다. 삼성전자 마케팅본부의 한 관계자는 수개월간의 브랜드 분석, 빅데이터 기반 감성 조사, 세대별 이미지 리서치 결과 김용빈이 전 연령대에서 가장 높은 호감도 플러스 신뢰도 플러스 세대 통합 이미지를 갖고 있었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인기와는 차원이 다른 결과였다. 특히 중장년층에서는 든든한 아들 같은 이미지, 2030 세대에서는 의외성 플러스 힙한 트로트 감성이란 분석이 나왔다. 보너스 50억, 계약 조건에 숨겨진 비밀은? 광고 모델 계약의 평균 보너스는 업계 기준으로 2에서 5억 수준. 그런데 김용빈은 무려 50억 원의 성과 보너스를 수령했다. 이 금액은 최근 국내 광고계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으로 알려졌다. 그렇다면 삼성은 왜 이토록 파격적인 보너스를 지급했을까? 그 배경에는 김용빈 단독 광고 론칭 1개월 만에 매출이 3배 이상 증가한 폭발적인 결과가 있었다. 특히 삼성의 프리미엄 가전 브랜드 라인을 담당한 김용빈 광고는 방송 직후 유튜브와 SNS에서 화제를 모았다. 김용빈이 광고에 나온다더니 진짜 집 사고 싶어진다. 트로트 감성과 삼성 기술력에 미친 조합이라는 반응이 쏟아지며 광고 영상은 공개 3일 만에 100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삼성전자 측은 해당 광고의 ROI, Return on Investment 분석 결과 단기간 내 역대급 수익 회수라는 평가를 내렸고, 이에 따라 계약 조항 중 포함되어 있던 성과 인센티브 항목 전체 지급을 결정하게 된 것이다. CF 촬영 현장에선 눈물까지 김용빈의 각오. 이처럼 화려한 성과 이면에는 김용빈의 철저한 노력과 프로정신이 있었다. CF 촬영 당시 그는 내가 광고주 이미지에 누를 끼쳐선 안 된다 며 촬영 전날부터 15시간 단식을 감행한 사실이 밝혀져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다. 또한 수차례 리허설 끝에 1분 30초짜리 장면을 23번 재촬영하면서도 단 한 번도 불평을 하지 않았다는 후문이다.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광고라는 건 내 이름 석자와 함께 기업의 명예가 걸려있는 작업이에요.
팬들에게 부끄럽지 않으려면 내가 먼저 진심을 다해야죠. 촬영 마지막 날, 현장에 있던 스태프 중 일부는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고 전해졌다. 광고주들의 줄잇는 러브콜, 전속 모델 요청 쇄도. 이번 삼성 모델 발탁 이후 김용빈을 향한 광고계의 러브콜은 상상을 초월한다. 화장품, 정수기, 항공사, 보험사, 심지어 전통 발효식품 브랜드까지 업종을 가리지 않고 김용빈에게 전속 모델 요청이 폭주하고 있다는 것이다. 특히 한 유통업체 관계자는 광고주의 의도와 관계없이 김용빈이 등장한 장면만 잘라서 퍼가는 팬덤의 움직임이 판매에도 큰 영향을 준다 며 팬터파워가 광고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런 가운데 일부 팬들은 SNS를 통해 용빈이 너무 바쁘면 건강이 걱정된다. 광고는 좋은데 음악 활동도 계속 해줘야 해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스케줄에 대해 염려도 드러냈다. 예능 오른쪽 화살표 뉴스 오른쪽 화살표 광고까지 김용빈의 2025년은 무적. 김용빈은 올해 초부터 KBS, MBC, SBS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연이어 화제를 모았다. 그의 유쾌하면서도 진중한 이미지, 눈물 섞인 인생 스토리, 그리고 트로트에 대한 진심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최근에는 MBC 뉴스의 메인 오프닝 음악에 김용빈의 신곡이 사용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다. 이처럼 방송계, 광고계, 음악계, 심지어 정치권까지 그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의 팬카페 회원수는 6개월 사이 40만 명이 증가했고 각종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는 1위를 유지하고 있다. 일부 전문가들은 김용빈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이제는 문화 트렌드의 한 축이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다. 돈, 명예, 그 이상을 향한 김용빈의 시선, 보너스 50억 원, 삼성과의 초대형 계약, 광고계의 러브콜. 하지만 김용빈은 별표 별표, 돈보다 중요한 건 사람과 진심, 별표 별표이라 말한다. 그를 알던 동료들은 변하지 않는 김용빈의 겸손함과 성실함이 결국 그를 정점으로 이끈 것이라 입을 모은다. 그는 최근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광고든 무대든 노래든 내 목소리를 듣고 위로받고 웃고 울고 살아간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50억보다 값진 순간은 무대 위의 5분이에요. 이제는 CF의 제왕, 그리고 팬들의 한마디. 광고계 한 관계자는 김용빈은 이제 CF의 제왕이라 불려도 손색이 없다. 광고주와 소비자, 팬들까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인물은 흔치 않다. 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그의 팬이 남긴 한 줄 댓글이 모든 것을 대변한다. 50억, 그건 용빈이의 진심에 세상이 내린 보너스야.